왔어! 네가 없는 그곳은 나에게 정말로 지옥이었어. 왔어! 예, 안녕하십니까, 유효진입니다. 예, 여기는 먼저 들른 저수지인데 바람이지 그냥 <laughs> 아유. <laughs> 캐스팅 없어. 다리 리그로 가보겠습니다. 이 둘 중 하나라도 데려와라. 오너라 오너라. 신이 알라 신이여 요리 신이여. 없어. 예, 다운 샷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후야! 아, 용왕님께 그 텅스텐 sinker 하나 받쳐보겠습니다. 자, 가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없어. 에고, 안녕하세요, 유효진입니다. 네, 여기 본편입니다. 어젯밤 그 치킨 한 마리 뜯으면서 차박하고 예당지 나왔습니다. 예. 그 어제는 서산에서 꽝 쳤는데 오늘은 나와줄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 참. 아니, 다들 어디로 간 거야? 아유, 딱 여기 새끼손가락부터 엄지, 검지까지 올라오는 느낌이 딱 오늘 뭔가가 확 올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막 듭니다. 이 피딩 시간 빼고는 그 대부분 수몰나무나 이 수초 근처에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 그 stinger no sinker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사, 오 년 전이었던가 그 텐트는 그 케이티에스 리그, 어. 그 봄철에 그 retrieve, 그 dragging, 그 retrieve and 그 앤 폴 그 조과가 그렇게 좋더라군요. 예. 이 finesse worm이랑 가장 구멍이 좋다고 합니다. 그게 한 오 년 전인가 그 돈가스 집 앞 그 돈목에서 던지면 막 물어줬었는데 막 이렇게 살아있고, 아유 아쉽구만. 예, 이동했습니다. 역시나 그 스베로 좀 탐색을 좀 해보겠습니다. 프리 리그로 채비 교체했습니다. 왔어! 왔! 어? 왔다 갔어?
똥이냐 된장이냐 찍어야 먹어보지. 화투는 안 친다. 한 발, 두 발, 다섯 발. 아이고 씨발 뭐 아파 뒤지겠네. 다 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, 아유, 앞으로 할 일이 태산이야. 예. 왔어! 왔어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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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야, 야, 야, 야. <laughs> 요놈 놈 봐라. 아이고, 신이 났네, 그냥 아주. 그래, 나 보고 싶었구나. 아이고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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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어디 보자. 아이고, 이거 자꾸만요. 어이구, 모히칸 했네, 머리 스타일이. <laughs> 왔어! <laughs> 어여여여, 얼른 오세요. 오너라. 오늘 여기 제대로 그냥 제대로 그냥 판이 터졌구나. 여여여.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<laughs> 집에 갔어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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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이씨, 깜짝이야.
어른을 놀려먹고 있어. 어이! 어, 저, 저, 저! 아이고, 방금 그놈이구나. 어여여여여여여여, 어디 한번 와보세요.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. 야야야야, 얼려얼려. 자, 짜짜. 네가 없는 그곳은 나에게 정말로 지옥이었어. <laughs> 아이고, 어디 보자. 어디자. 아이고, 그렇게 힘을 빼놓으니까 이놈 새끼야. 제대로 놀지를 못하지. <laughs> 어디 보자. 아이고, 아가리가 그냥 꼭 크네. 어이구. <laughs> 야야야. 아이고, 이제 그 속이 다 우러나네. <laughs> 이제 가볼까 나가 아니라 집에 안 갔어요. 오이, 왔어. 왔어, 왔어. 아이고, 요놈 봐라. <laughs> 아이고, 그 예전에, 아, 아이고, 예전에 우리 고니네 집 들어갔을 때 그 우리 어머니한테 얘기할 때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그 A하고 또 B가 있으면 그렇게 더 잘해요 하다가 그 짬뽕을 그, 그 국물을 다 흘려가지고 손 다 대었잖아. 어이구 이쁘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그랬어. 아이, 아가리 보자. 어이구, 어이구 이빨 잘났네. <laughs> 아이고 보자. 저 빨간 불빛 참 무엇을 뜻하는 건고. 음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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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. 아이고, <laughs> 오늘 그냥 못 가겠네 집에. <laughs> 야, <laughs> 아이고, 어우, 그 봐라. 어, 아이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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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세요, 오세요. 집에 가지 말고 오세요. 아이고, 요 녀석 귀엽다. 응. 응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. 아이고, 음, 아유, 여기 제대로 입질이 왔는데, 예. 나만 너무 아까운 것 같아. 예. 역시 이 동이 트니까 이 반응이 뚝 끊겼어. 예. 나만 즐겼지 뭐. 아이고, 미안들 해요. <laughs> 에이, 아이고, 이제 슬슬 정리하고 가야겠습니다. 피딩 자리에선 피딩만 보고 빠지는 게 낫지. 야, 한번 다른 곳들을 찾아다녀 봐야겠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어. 수온이 높은 논바닥, 어, 소물나무, 수초, 베이트 피시가 몰린 곳에선 예, 피딩 자리. 알겠죠? 예. <laughs> 어이, 뭐야 이게. 어이, 갈랬는데 그 나와주는구만. <laughs> 어이구, 왔어. <laughs> 야, 아침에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만나보네요. 어디 보자. 어디 어디 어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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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예쁜 옷 입고 오셨네. <laughs> 아야, 예. 아이고, 눈이 그냥 아주 그, 너 잠을 못 잤구나. <laughs> 눈이 시뻘간 게. 아이고 귀여워라. 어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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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에, 피딩에 집중해본 예당지 유효진이었습니다. 꼭 면꽝하시고 이 좋은 봄에 고기 많이 잡으시고 건강하시고 복 항상 예, 받으세요. <laughs>